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떤 구독자님의 질문에 준해서 북한의 외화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북한의 모든 외화는 당자금입니다. 숨겨놨던, 공개적으로 벌어들였던, 잠정적이든 어, 지금 당장 당자금으로 회수되든 앞으로 달러 유통 과정에서 외화를 암시장에서 유통하는 과정에서 북한 밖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상, 그 외화 순환이 벗어나지 못하는 이상 좀 돌고 돌 뿐이지 다 북한 당자금으로 들어갑니다. 북한에서는 모든 외화는 당자금이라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북한 주민들은 공개적으로 다른 나라 돈을 쓸 수 없습니다. 법적으로, 공개적으로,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점을 분명히 해드립니다. 단 한 달러도 북한 주민은 공개적으로 쓸 수 없습니다. 단 그 달러를 가진 사람이, 저, 어, 그 달러를 소유한 사람이 외국인이거나 저 사람은 달러를 가질 수 있는, 달러를 쓸 수 있는 환경이 돼 있다든가, 그런 의미에서 외화식당이나 외화상점에 가서나 음, 공개적으로 달러를 쓸 수 있습니다. 북한이 저 나라의 장마당에도 가득 나와 있는 상품을 왜 부득이 외화상점, 외화식당 만들어 놓고 외화를 빨아들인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당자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당자금은 무엇인가? 그것은 김일성 족속의 비자금입니다. 김일성 족속의 야망과 비전에 따라서 활용하는 돈이 바로 당자금입니다. 그래서 모든 외화는 그가 어느 지금은 숨어있지만 반드시 앞으로는 외화로 귀속된다는, 당자금으로 귀속된다는, 본인이 아무리 싫다고 발버둥 쳐도 그 돈은 시장에 오픈되는 이상, 거래가 되는 이상 왜 해외는 못 빠져나가고 당자금으로 귀속된다는 거. 물론 본인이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점 분명히 알려드립니다. 이 질문의 제목이 어, 개성공단 운영 때 북한 근로자들에게 백 달러를 임금으로 준다고, 준다고 알고 있었대요. 그런데 음, 당사자는 이, 이 구독자님께서는 이 금요가 너무 작다고 생각했지만은 베트남의, 예, 그 베트남의 국민들의 월급이 삼백 달러인 정도를 알고 나니 북한에선 충분한 금액이었겠구나 하고 생각했답니다. 그리고 그, 어, 백 달러를 가지면, 어, 북한에서 충분히 살 수 있는 금액 같은데 이분들은 임금체계에서 예외인 걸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성공단 근로자들에게 음, 대한민국 기업인들이 돈을 줄 때, 그 월급을 줄 때, 그 저게 어떻게 줬습니까? 매 노동자들을, 매 근로자들을 불러서 달러 봉투를 줬습니까? 아니면 총 합산해서 북한 당국에 넘겨줬습니까? 난 내가 알기로는 북한 당국에 넘겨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관련 당국에. 그러면 고도 졸미하고 외화는 몽땅 당자금으로 관리 들어갑니다. 북한 뭐 그때 관여했던 근로자들에게 노인봉투를 달러를 이어서 개성공단에 참여한 대한민국 기업인이 직접 줬다 해도 개성공단 문턱을 넘어서기도 전에 다 회수됩니다. 왜? 달러는 수령만이 주무릴 수 있는 외화이기 때문입니다. 당자금이기 때문입니다. 개인은 달러를 소지할 수 없는 국가가 바로 북한입니다. 이 점을 분명히 해드립니다. 물론 제일 귀국 동포들이 일본으로부터 지원받는 돈, 그 다음에 해외, 대외에 살고 있는 교민들이 북한 친척들에게 지급하는 돈, 이거는 공개적으로는 빼앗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그 돈을 소비하는 창구가 외화 상점, 외화 식당 같은 외화가 공식적으로 거래되는, 법적으로 거래되는 그런 곳에서만 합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그 돈도 자기는 먹고 살기 위해서 소비하지만은 그 돈도 당자금으로 들어간다는 소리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계속 드리겠습니다. 제가 알기는 오늘날까지도 알기를 개성공단에 진입했던, 거기서 일했던 북한 근로자들은 자기 손으로 자기 월 달러로 된 달러로 된 자기 월급을 만져본 적이 없답니다. 그러면 그 대신에 뭐를 받았는가? 월급에 해당한, 북한식으로 말하면 생활비에 해당한 북한 돈을 받고, 그 외 우대물자, 여기로 말하면 인센티브래네요. 그런 식으로 남보다 상품을 더 많이 살 수 있고 저렴한, 저렴, 낮은 가격에 더 많이 살 수 있는 배송표 같은 걸 많이 받았대요. 그리고 그 딸, 그 돈이 얼만큼 들어오는가에 따라서 달러를 내가 우리 직장에서 만 달러를 벌었다면 거기에 어, 십 퍼센트에 해당된 그 돈을, 십 퍼센트에 해당된 그 돈을, 그 돈을 벌어들인데 봉사했던 사람들에게 우대 물자를 사서 배급 공급해 주는 걸로 대체합니다. 그 우대물자가 뭐 개성공단 저 분들이 일했던 분들이 제일 많이 받은 게 밀가루랍니다. 그 대신에 받은 거 밀가루는 엄청 받았대요. 장마당에 메고 나서 팔 정도로 받았답니다. 그러니까 그 우대물자 형식으로 그 국가가 제정한 생활비를, 북한 당국이 제정한 생활비를 지급하고 그런 우대물자를, 우대물자들을 벌어들이는 돈에서 이렇게 콩국물만큼 떨어진 요 돈을 투자해서 밀가루가 얼마나 합니까? 그걸 가득 사다가 무상으로 나눠줬답니다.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 기업인들이 개성공단에서 일하는 분들에게 지급해야 될 돈을 중도에 합법적으로 가로채고 계약을 그렇게 했으니까 북한 당국하고 개성공단 저 사업을 열 때 계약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거는 북한 그 개성공단에서 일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한 불행이지요. 달러는 뭐 벌었다는데 손에는 재본 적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유용하게 쓸 수도 없는 거예요. 우대물자 나온 밀가루, 콩기름 이런 거를 다 받았답니다. <clears throat> 외화로 받았으면 그 개개인이 또 사고 싶은 것이 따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했답니다. 그러니까 개성공단에서 이게, 이게 달러를 줬다고 해서 북한 주민들이 거기에 참여했던, 개성공단에서 근로했던 북한 주민들이 달러로 월급을 받지 못했다는 것. 이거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기가 번 돈의 십분의 일에 해당한 아무 가치 없는 북한 돈으로 생활비를 지급받고 그 나머지로는 당국에서 일괄적으로 사들여오는 우대물자 형식으로 사들여오는 밀가루, 콩기름 이런 것을 지급받았답니다. 그러니까 개성공단 북한이 자꾸 문 열라고 저렇게 협박하는 거 당자금을 끌어들일 수 있는 김일성 족속에게만 이득이지 북한 주민들에게는 이득이 없다는 점 분명히 아셔야 할 것입니다. 북한의 모든 외화는 내가 오늘날 지금까지는 내 호주머니에 숨겨놨던 달러든 뭐든 그것이 어차피 사람이 먹고 사는데 써야 될 문제니까 시장에 나오는 순간 어떻게 돌고 돌아서도 북한 당국에 들어간다는 거 때문에 북한 주민들 백 달러가 받았으면 대한민국에서의 돈 가치에 따라서 자유세계에서 백 달러가 가지는 그 돈 가치에 따라서 그 돈 가치에 합당한 그 어떤 혜택도 취득도 할 수 없다는 점, 이 점을 이 시간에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거는 내 사적인 질문입니다. 개인적으로 대답해야 될 질문입니다. 어떤 구독자분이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중간에 북한 당국에서로부터 추방을 당하셨다는데 북한은 내부, 내국인도 추방하나요? 이겁니다. 북한에 외국인이 들어갔다가 어찌어찌해서 추방당하는 경우 북한 주민들은 전혀 몰라요. 노동신문에 그런 거 취급도 안 해요. 단 추방자의 대상국가 취급하고 취급하고 그 말하자면 협상을 하고 그 과정에 외세 언론들이 알게 돼서 외국에서 북, 외국 언론들이 외부 언론들이 북한에서 어, 아무개가 미국인 아무개 독일인 아무개 추방당했다 이걸 알지, 북한 주민들은 절대 다수 기득권도 절대 다수 주민들도 외국인이 추방당했다 사실 몰라요. 알 이유도 없어요. 북한 주민 한 해에도 수시로 계속 추방당하는데 어느 외국인이 들어왔다가 할 놈이 들어왔다가 미안합니다. 북한에 들어왔다가 말하자면 그 거슬리는 행동을 해서 북한 당국이 눈에 볼 때 거슬리는 행동을 해서 추방당했다. 거기에 북한 사람들이 관심을 돌릴 새도 돌릴 이유도 없습니다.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이 사는 모든 주변에서 비일비재로 어젯날까지 같이 살던 이웃들이 추방되는 꼴을 수시로 수십 년간 봐온 북한 주민들에게서 외국인 하나 추방된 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북한은 내국인도 추방하나요? 물론이죠. 추방해서 외국으로 보냈으면 좋겠는데 제 나라 땅 상간 오지에 처박아 놓습니다. 사회와의 기본적인 일상적으로 할 수 있는 소통 자체를 차단합니다. 나는 김책시 추방대 갔댔는데요. 김책시도 사람 사는 세상이지만 나는 거기에 아무 연고도 없었습니다. 김책이 추방됐을 때 나는 고립무원이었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내게는 김책이 외국보다도 더 무서웠습니다. 들야에 던져진 고깃덩어리 같았습니다. 지방에서는요, 평양에서 살던 사람이 추방돼 내려왔다 하면 첫째적으로 심리적으로 깨고소하게 여깁니다. 거기서 그래도 너 살, 잘 살았잖아 아첨하면서.
깨고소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늘 그 장마당하고 장마당에서 삶을 먹고 살고 입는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그 치열한, 어떤 사람은 그걸 시장경제라고 하대요. 시장경제 아닙니다. 북한 장마당은 시장경제가 아닙니다. 상식적으로 시장경제는 생산, 유통, 소비 이 공정에 대한 법적, 제도적 보호가 있어야 됩니다. 북한은요, 물론 장마당은 보호합니다. 배금을 못 주다라니까 그밖에 북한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보호한다는 뜻을 정확히 하십시오. 감시 통제합니다. 오늘은 백화점에 어떤 특이한 물건이 나왔고 시장 가격이 어떻고 미국에서 들어온 이게 미국산 물건이 몇 프로 정도 있을 것 같은가, 일본 상품이 몇 킬로, 몇 프로 정도 가능할까, 즉 대한민국 남조선에서 들어온 밀수품은 어떤 종목이며 어떤 루트를 통해서 들어왔는가, 중국산 그 밀수해서 들어온 상품에 대한 거는 이미 팔십 년대 말부터 구십 년대 초부터 중국산의 그 값싼 그 생필품들이 시장을 뒤지고 쌓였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파악은 전면적으로 끝난 거예요. 이런 거를 장악하기 위해서 항상 장악하고 수위가 넘었을 때는 주모자를 잡아들이고 취조하고 라인을 색출하기 위해서 장마당을 감시 통제하는 겁니다. 좋게 말해서 보호한다고 봅시다. 보호의 개념은 철저히 북한 체제의 입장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평양에서 추방돼 나가니까 김책시에 좀 지나가 좌루장에도 못 보던 사람들이 다 우리 집에 쳐들어왔습니다. 팔 거 있으면 자기가 팔아준다고. 당신은 평양에서 곤방 내렸기 때문에 장마당을 잘 모를 거라는 거. 잘 모를 거라는 거. 앉아있으면 컵에 간다고. 눈 뜨고 있어도 컵에 간다고. 하품하면 이빨 뽑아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알아서 해주겠으니까 우리한테 넘겨주죠. 그럼 우리 조금 마진 남겨먹고 돈 당신에게 돌려주겠습니다. 한 푼도 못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김책이 추방돼서 김책시 콜리기들한테 재산을 다 돌렸습니다. 요 정도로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 추방은, 북한 주민에게서 추방은 삶 자체를 빼앗, 빼앗기는 거예요. 하늘을 거기서 살고 경력을 쌓고 삶의 틀거리를 만들어 놓은 사람들을 어느 날 한시, 하루 한시 불쑥 뽑아다 왕청 같은 장소에다 던져놓는 거예요. 이것이 북한의 당국이 시도 때도 없이 저 정권이 수립한 첫날부터 행위하고 있는 추방제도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추방되는가? 그거는 저게 어, 당을 반대하고 수령을 반대하고 노동당 정책을 대해서 의견을 품고 제도에 대해서 불신을 발, 발로한 사람의 그 경중에 따라서 <clears throat> 위험한 거는 벌브로 걷어있고 그 개다리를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가족채로 평양에서 들어서 또는 함흥에서 들어서 산간오지로 내보냅니다. 그러니까 북한 추방이라는 이 제도는 뭐 어떤 법도 안 통해요. 내가 어제까지 살고 있던 집도 원래 국가 거였으니까, 나는 주택 사용증을 받고 살았으니까 거기에 내가 아무리 인태를 했어도 뭐다고 하나 못 뽑고 쫓겨가야 합니다. 북한은 이런 나라입니다. 이젠 추방이 옛날에 팔십 년대 중반까지도 추방당했다면 아, 엄중한 과오를 범했구나. 뭔지 모르겠지만은 엄중한 과오를 범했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구십 년대에 들어와서는 하도 추방이 잦으니까 추방됐다면 아, 또 밉보였구나. 그 정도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에서의 추방은 북한 주민들이 살아나가는 데서 항상 위협을 느끼고 항상 경계하면서 그러면서도 떨굴 수 없는 그 사람들이 잔등에 들러붙어 있는 마귀와 같은 제도입니다. 북한 당국은 이 추방이라는 이 제도를, 여기는 법도 없습니다. 재판하고 보내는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당 조직하고 비밀경찰이 결정합니다. 나는 추방돼 갈 때 어떤 검사도 변호사도 내 앞에 나타난 적이 없습니다. 재판정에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가라 해서 갔습니다. 북한은 이런 제도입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들은 지방에서 사는 분들은 추방돼도 거기서 고만고만한 데 갑니다. 북한 저게 시인 경우는 추방되면 무슨 군 리로 나가지만 그때 힘들어요. 그러나 그 지방 공공 방방곡곡에서는 추방이 없어요. 아무리 과오를 벌임에도 그 사람을 다른 데 옮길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감옥에 걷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완전 격리지역, 주, 준격리지역에 걷어있습니다. 나는 다행히도 지금 생각하면 그 엄한 과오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추방당했던 것에 대해서 아, 하나님이 준 것 같이 신이 준 것 같이 운이었더라고요. 추방, 추방은 희한한 게 아닙니다. 북한에 사는 모든 주민들이 매일 매시각 일상에서 주변에서 겪는 일입니다. 이 점을 이 정도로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